나나 나나나 나나. 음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제 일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해요. 어, 지금 할 게 너무 많은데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우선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밥 먹는 거를 좀 찍고, 어, 그 다음에 이것저것 또 집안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 해먹을 게 이거예요. 이거. 어. 이게 맛있기로 좀 유명하더라고요. 베이컨 and mushroom 크림 파스타. 네, 요거 해먹을 거예요. 이거 지금 진짜 딱 일 인분 남았네. 음. 사랑이, 이게 뭐야? 뭐예요? 이게 뭔데요? 뭐예요? 사랑이, 이게 뭐예요? 안 돼! 아! 야, 거기 빨면 안 돼! 야야야야야. 아야야. 야야야. 사랑이 앉아. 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 옳지. 사랑이 여기 나와야지. 엎드려. 사랑이 엎드려. 옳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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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시원하다. 아이고 시원하다. 아이고 시원하네. 사랑이, 아이고 시원해요.
허이, 허이, 헤헤. 사랑이 이따 목욕하자. 알았지? 목욕한 지 조금 됐다, 그지? 다 했다, 사랑이. 다 했다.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, 사랑이 일어나. 일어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자, 먼저 마늘을 좀 썰겠습니다. 네, 요 정도 손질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다. <laughs> 진짜 많다. 야, 이거 마늘 일 인분의 마늘이 이렇게 들어가다니. <clears throat> 마늘 손질이 끝났습니다. 그 다음은 양파. 양파는 뭐 그냥 큼직큼직하게 이런 식으로. 어차피 야채 많이 들어가면 맛있잖아요. 네, 이것도 네, 자, 여기 팬에다가 할 거고요. 네, 지금 면 삶을 물을 끓이고 있고, 아, 면은 오늘 먹을 면은요, 지금 보이시죠? 아, 이 폰타나 광고는 아닌데 이게 자꾸 요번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아, 한 손으로 하려니까 좀 힘드네. 이렇게 네, 쌀국수 같은 면입니다. 소금, 소금을 아이고, 네, 이렇게 넣고요. 올리브유 살짝 넣어주고, 자, 여기도 넣어주고. 어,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네, 그러면 이제 끓으면 면을 삶고요. 여기다가 네, 마늘을 볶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너무 뜨거. 타겠다, 타겠다. 너무, 너무 조금인가? 다시 좀 더 넣었는데 꽤 많아 보인다.
어, 양이 좀 많은가? <clears throat> 음, 이거 쓰면 안 되지? 어쩐지 좀 불편하다 했어. 음. 아우, 맛있네. 음, 다 먹었습니다. 짜잔! 아, 배불러.
아, 좀 이따 먹어야지. 포카리, 네, 저는 포카리 되게 좋아해요. 물은 좀 그렇고, 물은 좀 먹기 그렇고, 뭐 음료수 같은 건 먹고 싶고 할 때 정말 딱입니다. 완전 아주 좋아요. 아, 이제 정리해야 되네. 어. 아, 아, 어, 정리해야 돼. 우와. 아, 이런. 이, 안 돼. 아. 짠! 아, 끝났다. 아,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아. 랑아, 우리 발톱 깎자. 발톱. 응?